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곳에 이 선에 들어가는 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수는 가장 실리에 짠 수입니다. 백이. 물론 이제 삼, 삼에 들어가는 수도 있기는 한데 삼, 삼에 들어가는 것은 보통 자주 두진 않으니까 이 수가 실리에 가장 짠 수가 되겠습니다. 자, 흑이 일단은 치받는 수, 구자로 받는 수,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수, 날일자로 두는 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정말 변화가 많습니다. 흑이 가장 무난하게 둘 수 있는 수는 치받는 수입니다. 귀를 차지하는 수입니다. 자, 그럼 백은 보통 바깥으로 뻗고요. 하나 붙여둔 다음 눈목자 정도로 나가서 타개가 됩니다. 이게 이제 가장 실리에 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흑이 귀를 차지하는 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귀가 상당히 많이 파괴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백의 형태는 어떤 형태보다도 엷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형태하고 가장 비슷하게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이렇게 처진 날일자로 들어가는 형태와 비교를 한다면 이건 어찌됐든 이 립 삼 전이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올 때도 백이 어느 정도 이게 방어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지금 아래로 푹 처져 있기 때문에 집은 몇 집 벌었는데 맛이 엄청 나쁩니다. 별로 권유드리는 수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선 치중이요. 여기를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백이 이렇게 막으면 두 점이 죽어나가고요. 자로 나오면 넘어가서 근거가 다 파괴가 되죠. 이런 여러 가지 맞등을 노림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많이 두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흑은 치받는 수 외에 이제 삼, 삼으로 받는 것은 조금 느슨해서 잘 두지는 않습니다. 백이 이렇게 올라올 때요. 이 형태는 차후에 어차피 귀 실리는 비슷한데 백이 이곳을 밀고 들어갈 때 백이 타개가 조금 더 용이합니다. 이 찝는 거 하나가 선수가 되는데 찝는 것 때문에 치중 가는 것도 많이 완화가 되고 젖히면 어느 정도 어 이거 뭐 산 거 아니야? 하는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받는 수에 비해 잘 두어지진 않고요. 자, 이 구자. 이 구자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구자 이게 이제 처진 날일자 때도 붙이면 똑같이 나오게 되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백이 밀고 흑은 여기서 이제 뛰게 된다면 세력을 차지하는 수가 됩니다. 그럼 백은 여기서 이제 뻗는 것은 귀마저 뺏기기 때문에 백이 이 선을 기어야 돼서 별로고요. 백은 붙여야 합니다. 그럼 흑은 치받고 백이 뻗을 때 폭으로 막습니다. 그리고 백은 손을 빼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그냥 손을 빼야 일단 귀가 살아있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지난 시간에 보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지난 시간에 여기서 이 형태 말고 저쪽에 백이 이곳을 붙이고 젖히고 잇고 이렇게 되는 진행.
이 진행과 비교한다면 이 좌하의 진행은 흑이 조금 더 불만입니다. 이곳 좌상 같은 경우는 흑이 치중 가면 패가 나요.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 시간에 보셨던 대로 수순을 밟아가면 패가 납니다. 백 입장에서 조금 기분이 나빠요. 하지만 여기는 백이 찝는 교환을 해두지 않을 거기 때문에 흑이 뭐 이걸 안 한다고 해서 젖히고 막아서 이걸 양단수로 잡히고 중앙이 뚫리는 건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그럼 흑이 치중을 가야 하는데요. 백이 똑같이 치받고 치받을 때 이 형태는 이어도 됩니다. 지금 이 자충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흑이 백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형태 같은 경우는 자충이 들어가 있으니까 흑이 뻗고 백이 붙일 때 이곳을 하나 젖혀둔 다음에요. 백이 막을 때 이쪽을 막아가거나 하면은 일단은 지금 좌변 탈출구가 막히면 유가무가로 잡히게 되고요. 그리고 흑이 여기서 이쪽을 젖혀가더라도 어차피 똑같이 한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요, 이 형태는 한 수 늘어진 패인데 지금 이제 백이 여기서 그냥 이을 거기 때문에 아까 전처럼 자충을 이용한 뭔가도 안 되고요. 지금 여기가 하나 없죠. 백이 매우면 넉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이걸 이었을 때 이렇게 해서 패로 만들겠다 하는 것도 하나가 비어 있어요. 이 하나가 비어 있는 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 찝는 분은 없으실 거 아니에요? 내수를 조여가면서 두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 사실상 패의 파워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형태는 거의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보통은 흑이 그래서 잘 안 씁니다. 다만 중앙이 워낙 이제 가고 싶을 때 그럴 때 가끔 쓰긴 씁니다. 자, 이 수보다 조금 더 많이 쓰는 수는 젖혀서 막는 수입니다. 자, 이게 조금 다른데요. 백이 만약에 그냥 붙이게 된다면 아까 호구 친 것과 비슷하지 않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땐 흑이 있습니다. 백이 만약에 치받는다면 치받습니다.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백이 찝는 게 왔기 때문에 지금 치중 가면 다시 패가 나죠. 그럼 백이 결국은 치받고 막을 때 젖혀서 나가야 되는데 흑이 하나 이 단을 젖힌 다음 잇고 젖혀서 귀를 잡게 됩니다. 그럼 이 형태는 귀를 백이 잡히고 그 다음에 하변을 차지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쌍방 호각입니다. 지금 일단 백 입장이나 흑 입장에서 어느 쪽 변이 더 큰가 하는 것을 잘 판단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백이 하변이 더 커 보이고 좌변이 별게 없다면 이렇게 두시면 되는 거고요. 흑이 반대로 하변이 별게 없다. 그럼 이렇게 둬버리면 되는 겁니다.
자, 이 형태가 싫다면 백은 끊어야 합니다. 이때는 흑이 치고 뻗고 있게 되고요. 붙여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치받는 것은 백이 뻗었을 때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여기가 이 두 점도 안 잡혀 있는데 귀도 빼앗겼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약간 불만이 되겠고요. 자, 그럼 흑은 붙일 때 젖혀서 이 한 점을 죽여야 됩니다. 이게 지금 이 형태 때문에 정석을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걸 붙였을 때도 먹는 분이 많습니다. 이건 안 돼요. 이건 이제 백이 끊고 따고 땄을 때 아까의 형태는 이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흑이 이으면 좌변은 다시 살릴 수가 있잖아요. 이 형태는 젖히는 교환이 없어요. 뻗을 수가 없습니다. 뛰면 이 선을 뭐 죽을 때까지 이어야 됩니다. 바둑 끝날 때까지 이어야 되니까 이건 그래서 이 형태와 이 형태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구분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럼 다시 보시면 끊을 때 치고 뻗고 있고 백이 붙일 때 젖혀서 한 점을 잡습니다. 그리고 뭐 백이 밀고 젖히고 뻗거나 혹은 뭐 그냥 뛰거나 이런 진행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역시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실 형태는 흑이 입구자도 두지 않고 날일자로 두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노골적으로 나 세력 차지할 거야 할 때 두는 방법이고요. 백은 붙이고 구자를 두고 손을 뺄 수도 있고요. 사실은 호구치고 막을 때 뻗어두는 게 무척 큽니다. 이렇게 둬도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요, 귀가 일단 생각보다 많이 뺏겼어요. 지금 미는 것까지 된다고 치면은 아, 거의 한 아홉 집, 열 집 납니다. 그럼 흑이 바깥의 세력이 아주 좋은 상황일 때는 흑이 둘만 하고요. 반면에 바깥의 세력이 별로 소용이 없을 때 막 이렇게 다 견제가 되어 있어요. 이럴 때는 흑이 상당히 잘못 둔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 여기 치중 갔을 때 지금 여기 <laughs> 이쪽 가는 변화를 안 했더라고요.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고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수는 일단 백이 나가면 귀를 차지하겠다. 그래서 백이 지금 나가는 길을 조금 이 이선이 방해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런 뜻이고요. 백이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지 않으려면은 입구자를 두고 막을 때 호구를 쳐야 합니다. 자, 이 수는요. 흑이 만약에 뻗어서 둔다면 구자로 나오게 됩니다. 지금 원래 구자로 나오면 흑이 먹을 생각이었는데요. 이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흑이 잡을 수가 없죠. 흑이 그래서 이렇게 뻗는 수는 잘 두지는 않고요. 흑은 이쪽을 차렷을 하게 됩니다. 이 차렷은 이 귀에 사활하고 관계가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평소에 두는 대로 치받아 버리게 된다면 백은 이게 선수기 때문에 그대로 손을 빼도 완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둬야 지금 백이 이돌이 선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손을 뺐을 때 뻗고요.
집을 내더라도 찝어서 지금 이 돌이 있으면 살아있겠습니다만 이 돌이 없기 때문에 흑이 젖히면 죽습니다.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호구를 치고 막을 때 손을 빼서 패가 되겠습니다. 어, 백이 발빠르게 귀를 파냈습니다. 반면에 흑의 세력이 좋죠. 보통은 저는 백으로 이걸 그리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이게 이제 상황에 따라서 백이 좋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호각으로 생각하셔도 큰 무리는 없겠고요. 차후의 귀는 단수를 치면 패가 됩니다. 백도 패로 버틸 생각이고요. 당장 백이 받는 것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 반면에 백이 중앙으로 나올 거면 이거 하나 해놓고 나오는 게 보통입니다. 그냥 나오게 된다면 흑이 구자로 뒀을 때 지금 좀 이따가 보여드릴 이 형태처럼 찝는 수가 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한 점에 대한 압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은 구자하고 나올 거고요. 흑이 찝으면 있고 그 다음에 꼬부려서 나옵니다. 저는 이 형태를 조금 더 좋아하기는 합니다. 자, 흑은 소기의 목적을 어느 정도 달성을 했습니다. 귀를 차지를 하고 변도 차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백도 넘어가는 게 선수라서 사실 귀는 별것도 없고요. 한 점 잡으면 언제든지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백도 그리 불만이 없습니다. 역시 이 진행도 상대의 세력이 무섭다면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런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